안녕하세요. 박시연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6차선 대로변에 위치한 해도동의 가장 중심 요지 상권에 자리한 지상 1층부터 지상 6층까지 건축된 통상가 건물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위치는 포항시 남구 해도동이고요. 용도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오늘 물건은 포항 오거리에서 형산강 로터리 방향에 위치해 있고요. 차량 통행량이 아주 많은 곳입니다. 건물 외관 또한 통유리와 붉은색 포인트로 디자인해 놓아서 가시성과 시인성이 뛰어난 매물입니다. 자, 그럼 건물 내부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본 매물은 포스코 방향으로 가는 6차선 도로라 통행량이 아주 많은 지역입니다. 주차장이고요. 주차타워가 설치되어 있고요. 주차타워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은 19대 가능하고요. 옥내 주차로 1대 포함해서 총 주차 대수는 20대가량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에서 바로 연결된 출입문을 통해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 복도고요. 1층은 두 개의 상가로 되어 있고요. 이쪽 부분은 메디칼 빌딩으로 계획 시에는 약국 자리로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은 남녀 구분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현재 전층 공실 상태로 건물 전체 메디칼 빌딩이나 회사 사옥 등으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1층에 위치한 또 하나의 상가 부분인데요. 시장 입구에 위치해 있으며 유동인구가 많아서 편의점 등 임대 문의가 많은 곳입니다. 1층 엘리베이터가 보이고 있고요. 후문 쪽으로 해서 나가게 되면 시장 입구가 바로 나오는데요. 시장 입구라 유동인구가 많고 접근성이 좋아서 현재 본 매물 인근 병의원들도 많은데요. 병의원들은 손님들이 아주 많아서 오전부터 앉을 자리도 부족한 병원들이 많다고 합니다. 메디칼 빌딩 계획하고 계신 사장님께서는 관심 가지셔도 아주 좋은 매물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부터 6층까지는 층마다 한 개의 호실로 되어 있고요. 각 층별 평수는 98평으로 실내에 남녀 화장실 구분되어 있습니다. 사용하기에 편리해 보이고요. 도로변 쪽으로 난 통유리로 개방감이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본 매물 인근으로는 현재도 주상복합 아파트가 많이 들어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앞으로도 본 매물 인근의 아파트 개발 계획으로 인해 허가받은 부지가 있고요. 계획 중인 부지도 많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개발이 진행됨에 따라 해당 매물의 가치 또한 더 상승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 또한 98평이고요. 4, 5, 6층까지 같은 구조, 같은 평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층별 평수와 구조 동일한 관계로 바로 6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매물 보셨고요. 개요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평수는 499제곱미터인 151평이고요. 연면적은 1878.22제곱미터인 568평입니다. 건평은 297.73제곱미터인 113평이고요. 준공연도는 2020년 3월 4일 준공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용도는 제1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용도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이고요. 매매가는 50억입니다. 현재 융자는 26억 2천만 원 쓰고 계시고요. 매입하시는 사장님의 신용도와 상황에 따라 금리나 융자 금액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 지상 1층부터 6층까지 통상가 건물이고요. 아주 좋은 입지를 자랑하는 건물로서 회사 사옥이나 전체 병원 건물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여기까지 오늘 매물 소개였고요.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문의사항 유선으로 연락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박시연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